음, 이번 크리스마스에 뭐 받고 싶은 거 없어? 뭐라고? 내가 바로 선물이라고? 아, 아, 아. 구독, 좋아요, 앙! 여러분, 여러분은 크리스마스에 뭐 받고 싶은 거 있으세요? 뭐라고요? 아, 중국어 문장 배달이라고요? 아, 정말 여러분도 가 아니고요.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문장이 바로 이겁니다. 크리스마스에 뭐 받고 싶은 거 있어? 라는 그 문장이거든요. 알죠, 알죠. 문장만은 아닌 거 저는 알죠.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이 문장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圣诞节你有想要的吗? 잘하셨습니다. 간단하죠? 圣诞节 크리스마스에 你 당신은 有吗 있습니까? 라고 했는데 뭐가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想要的 라고 이야기를 했죠. 想要는 원하는 거, 바라는 거, 받고 싶은 것 등을 뜻합니다. 그래서 想要的 하게 되면 的가 붙었으니까 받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你们圣诞节有想要的吗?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想要를 여러분이 굉장히 다양한 곳에 쓸 수가 있겠죠. 어, 이거 원해요. 이거 갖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想要를 바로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 크리스마스 때 뭐 받고 싶은 거 있어? 원하는 거 있어? 하고 질문하고 싶다면 길게 길게 말할 필요 없이 想要 요거를 기억해 두시면 아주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圣诞节你有想要的吗? 라고 질문하시면 끝난다라는 거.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댓글로 여러분들이 받고 싶은 거는 뭐가 있는지, 하고 싶은 거는 뭐가 있는지 서로 공유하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도 남길게요.
圣诞节你有想要的吗？圣诞节你有想要的吗？圣诞节你有想要的吗？
어, 얘들아, 뭘 준비했다고? 아, 나뭇가지. <laughs> 좋다. 마음만이라도 고마워.